아담한 크기의 가게 내부 곳곳에 상군 해녀님의 히스토리가 꾸며져 있는 바로 이곳. 조금 깔끔한 분식집이네 싶지만 김밥은 절대 평범하지 않다는 점. 핑크핑크 옐로우 옐로우한 비주얼의 딱새우 김밥. 그리고 다소 다크한 포스를 풍기는 해녀 김밥이 이 집의 대표 메뉴인데요.
어, 뭐야, 뭐야.
큼지막한 크기만큼이나 속도 아주 알찹니다. 먼저 요 샤방방방한 비주얼의 딱새우 김밥을 보면요.
와.
비트물을 넣고 지은 핑크빛 건강밥과 딱새우라고 불리는 제주도 가시발새우를 넣어 만든 튀김, 노란 양배추지가 쏨빡하게 사 단층을 이루고 있고요. 해녀 김밥은 시크한 black and red가 포인트입니다. 밥을 지을 때 먹물과 전복, 소라, 오징어 등을 넣어 다크미 뿜뿜, 고소하고 감칠맛 제대로인 밥 사이에 톳, 꼬시래기, 미역줄기, 무말랭이 등등 매콤한 해초 무침을 꼼딱하게 넣어주는 건데요. 재료의 대부분은 제주도에서 나고 자란 제주산 식재료를 직접 공수해서 만드신다고 합니다. 레알 제주도의 맛, 김밥 하나하나에 제주를 그대로 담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동그란 모양이 아니네요.
네.
발로 어떻게 저게 만들어지는 거지?
요즘 이게 제주도 김밥의 트렌드예요. 아까 하와이안 무스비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예.
거기서 차용된 겁니다. 요 네모난 전용 틀에 김과 밥, 속재료를 정갈하게 넣은 다음 칼로 쓱쓱쓱 썰어주면 각이 제대로 잡힌 김밥이 완성되고요. 보기 좋은 김밥이 먹기도 좋다고 완전 인별그램 얼굴책 인증각이고요. 크기도 큼지막해서 몇 개만 집어먹어도 뱃속이 든든하실 겁니다.
이야, 김밥에는 음. 역시 같이 뭐 마셔주는 게 따라 나와야 되거든요.
네.
좀 목에 막힐 것 같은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주의 맛을 담은 곁들임 메뉴, 바로
한라봉 에이드?
성게알 미역국.
아하.
불린 미역에 마늘, 참기름을 넣고 볶다가 육수와 함께 한 소끔 끓여주고요. 제주산 성게알까지 넣고 한 번 더 끓여주면 딱새우 김밥과 해녀 김밥이 술술 넘어가게 할 성게알 미역국이 완성되는데요. 커다란 김밥 하나 입에 넣고 우걱우걱 씹다가요, 구수하고 따끈한 미역국 한 사발 쭉 들이켜주면 뱃속이 든든하고 편안한 한 끼 식사가 되실 겁니다.
아.